야! 야! 미쳐버리겠네. 그걸 왜 내려가니? 안녕하세요, 아재게임방입니다. 오늘의 레데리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런 씨. 야! 이런.
Hey, jackass, you're going to hell today! That was impressive. I sure am glad you showed up when you did.
조준기 아까 달았고. 변형? 어? 야, 이거 대박이지. 아, 근데 비싼데? 450? 450. 아니야, 450 너무, 너무 세다 이거. 너무 세고. 이렇게 벌려왔다고? 그럴 수 있어. 저 위치가 좀 그래. 어?
For Christ's sake!
깔끔하게. 전투가 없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Let me go, damn it! Shit, shit.
어딨냐? 숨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밀주 가겠는데?
You will not get away with this!
조용히 해.
What the hell? We have a customer.
자, 마차에 깔끔하게 태웠고요.
This one give you much trouble? Looks like a little pussycat. Honest day's work.
자, 현상금 사냥꾼, 오늘의 현상금 사냥꾼은 완료했고요. 현사를 두 변을 잡아라. 쉽지 않다. 이글아이 기술 페이지? 32, 오늘 많이 준다, 돈. 오, 현상금 사냥꾼 랭크 7 좋고요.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온라인 옵션, 아, 원래 빠른 참가, 슛아웃 시리즈. 가자. Matchmaking. 자, 왜 이렇게 놀리냐, 니가? 1급 지명수배자. 잘 싸울수록 가치가 올라간다? 뭐야? 아, 뭐야? 야, 아니 자동조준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와, 이거 그럼 어렵지. 아니 자동 조준이 안 되면 이젠 또 되는 건 뭐냐? 야! 아, 이게 서로가 다 죽이는 거구나. 아니, 자동 조준이 왜 안 되는 거지? 너무 멀어서? 야! 와, 야, 점수가 빵점이야. 안 돼, 이러면 안 돼. 2분밖에 안 남았어. 야, 한 점이라도 좀 주자. 야! 야, 내가 분명히 쌌는데? 야, 한 점이라도. 야, 1분 30초야. 이거 아니지. 아, 뭐 화살 먹는 게 있어? 어이씨. 야. 참, 미치겠다.
야. 와, 진짜. 아니, 뭔데 이거 이렇게 어려워. 애들이 맞질 않아. 뭐지? 뭐지? 와. 지금 0점이죠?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와, 한 명도 못 죽였네. 근데 중간중간에 화살도 있고 막 그런 게 있는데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니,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대부분이 그 조준이 안 돼요. 자동 조준이. 그리고 자동 조준이 됐는데도 내가 몇 방을 맞췄는데 상대가 한두 방 맞으면 내가 죽고, 뭐 이게 뭐 물론 이제 조준 실력의 차이겠지만, 너무 어려운데? 와, 그 돌시님 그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그거는 와, 엄청 잘하시는 건데. 물론 저는 처음 해보는 거니까 제가 뭐 누구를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되게 웃긴 얘기지만, 와, 아니. 대단한 신사들? 이게 뭐야? 댄디한 신사들? 이게 뭐야? 아, 혹시 뭐야? 이거 팀전이었던 건가? 아, 근데 슛아웃은 너무 어렵다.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나는 분명히 쐈는데 애들이 뭐, 그리고 그냥 빨간 애가 있고 뭐 이렇게 마크가 있는 빨간 애가 있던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네. 쟤 또 어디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은신처에 도달하기 전에 뭐 잡아라 그런 거 아니야? 아, 이 투르크가 조금 더 빨리 달려줬으면 하는데. 그러네, 그거네. 아, 이거 투르크가 힘을 내주면 가능한데, 아, 좀 힘들 것 같다. <clears throat>
Hey, who the hell are you? Just get now. Get the hell out of here.
뭐야?
Oh, for Christ's sake! For Christ's sake!
너무 간단하게? 제가 요즘에 레데리를 싱글을 다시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싱글을 해야 되나? 예? 그게 조금
Can't say I like this.
고민입니다. 밀주 제작 완료. 좋아, 타이밍 좋아. 대부업의 제약을 안 하자니 너무 초반이고, 쿠바를 갔다 오자니 너무, 근데 쿠바에서 계속 뭘 하기는 좀 그러니까 쿠바를 가기 전까지냐 쿠바를 갔다 와서까지 하느냐 그건데 좀 고민이 됩니다.
Traveler pass.
고민이 됩니다. 어디까지 하는 게. 생드니 여긴 처음으로 갖다 주는데?
Let's see justice. Well done.
Product or two.
응?
Lower the quality of the competitions.
근데 좀
Number two requires a little more ingenuity.
매기의 멘트는 좀 다양해질 필요가 있어요.
There's a new operation popped up not too far from here that I think needs to learn just how precarious this business can be. Be as ingenious as you want.
다 목소리하고 얼굴하고, 그러니까 모습하고 카리스마나 이런 게 모두 잘 어울려. 와, 진짜. 오이구, 여기 있었어. 가자, 가자. 죽여주시고.
You think you're above the law?
야! 야! 미쳐버리겠네. 그걸 왜 내려가니?
야, 너 몇 방을 맞아야지 죽는 거야? 야, 역시. 와, 샷건이, 와, 미쳤어. 야, 이거 멋있다. 아, 30까지 언제 올리냐? 근데 그냥 하다 보면 모르겠지. 그렇게 생각을 좀 하려고요. 네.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되게 깔끔하게 오늘의 도전도 하고, 그리고 현상금 2번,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했는데요. 내일도 이렇게 좀 아무 탈 없이 깔끔하게 오늘의 레데리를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의 레데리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누구십니까? 두 명 인간처럼 보이는데. 뭐야? 저기 말도 없어졌어. 야, 도망갔구나. 도망갔어. 트루크 무서워하지 말고. 네, 그럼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오늘의 애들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게망했습니다.